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백 일의 성경일독 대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칠십이 일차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곁에 계시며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미디안의 왕이었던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으로 전진해 오자 거짓 선지자 발람을 동원해서 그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미디안이 멸망을 당하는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서 위협을 느꼈던 발락은 발람에게 돈을 주어 그를, 그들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예언을 주셔가지고 그들을 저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십오 장을 보면 바알 브올에서 이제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해서 우상을 숭배하게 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데 하루에 이만 사천 명이 전염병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십육 장에 인구조사가 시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 인구조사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인구조사였습니다. 민수기라는 이름 자체가 사람들의 숫자를 셌다고 하는 뜻을 담고 있다고 전에 말씀드렸는데 일 차 인구조사에서 시내광야에서 출발할 때 군대 조직으로 편성하기 위해서 조사를 했다면 이제 삼십팔 년이 흐른 뒤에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한 두 번째 인구조사가 진행되는데 삼십팔 년 동안의 광야의 삶 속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거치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를 보는데 실제적으로 총수에 있어서는 변화가 거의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파별로 보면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퍼센트가 인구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과 납달리도 역시 각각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인구가 준 반면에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퍼센트가 늘어났고 아셀 지파도 이십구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유다와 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시간을 보냈는데 변화가 있었다는 것은 그들의 삶의 결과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나타나다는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행동했으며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해 왔는가. 특별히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에는 바알브올 사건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죄악을 지어서 인구가 줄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각종 제사에 들어가는 제물의 숫자를 상번제나 안식이나 월삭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몇 마리씩, 소는 몇 마리, 양은 몇 마리 이렇게 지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삼십 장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서원을 어떻게 엄중하게 지켜야 되는가, 이미 레위기 이십칠 장에서 이야기했지만 그 내용을 다루고, 삼십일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기에 빠뜨렸던 그 미디안을 정복하고, 어, 그들에게 주신 그 노략물들을 어떻게 나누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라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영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과 함께 심는 자는 생명을 거두지만 육신을 위하여 심는 자는 사망을 거둔다는 것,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